그날 아침 서울 강남의 회의실은 평소와 다르지 않은 듯 보였지만 문을 열고 들어선 순간부터 공기는 묘하게 무거웠다. 탁자 위에는 정돈된 서류 더미가 놓여 있었고 조용히 흘러드는 햇빛이 그 위를 비스듬히 비추고 있었다. 모두가 숨을 고르고 있었고 아무도 먼저 말을 꺼내지 않았다. 바로 그때 송가인은 마지막 보고서를 받아들고 천천히 페이지를 넘기기 시작했다. 종이가 스치는 소리마저 지나치게 크게 느껴질 만큼 침묵이 짙게 깔려 있었다. 놀라운 일은 바로 그 이후였다. 모두의 표정이 굳어갈 때 정작 송가인은 아주 미세하게 미소를 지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순간이었다. 역대 최고 세금이라는 문구가 적힌 보고서 앞에서 왜 그녀만이 미소를 지었는가? 왜 모두가 울컥한 바로 그 자리에서 그녀는 오히려 숨을 고르고 고개를 천천히 들었는가? 그 장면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처럼 다가왔다. 책임자들은 손끝이 떨려 펜을 쥐고 있었고 몇몇은 이미 계산기를 내려놓은 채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며 말없이 상황을 짐작하고 있었다. 보고서 마지막 장은 여전히 뒤집혀 있었고 송가인은 그것을 조심스레 들어 올렸다. 방 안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고요했고 그녀의 눈동자는 잠시 멈춘 뒤 아주 천천히 그 숫자를 따라 움직였다. 누구도 먼저 입을 열지 못했다. 누군가는 눈을 감았고 누군가는 어깨로 한숨을 삼켰다. 그러나 송가인은 미묘하게 굳어있던 얼굴을 풀며 아주 작은 호흡을 내쉬었다. 그 미소는 단순한 놀람이 아니었고 자랑도 감사도 아닌 또 다른 감정의 결이었다. 오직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만이 느낄 수 있었던 절묘한 순간이었다. 하지만 그 눈빛 안에는 단순히 세금을 많이 냈다는 사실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었다. 그 미소는 한 해 동안 이어졌던 선택의 무게와 끝없이 이어진 일정, 그리고 흔들림 없이 견디려 했던 마음이 한순간에 응축된 듯한 표정이었다. 기쁨과 두려움과 책임이 뒤섞인 감정이 묵묵하게 스며 있었다. 그리고 그 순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녀가 지난 한 해 동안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다시 바라보아야 했다. 보고서의 마지막 페이지가 의미하는 바는 단지 숫자 하나가 아니었다. 무대 뒤에서 아무도 보지 못했던 선택과 결심, 그리고 감당의 기록이었다. 이제 우리는 그 길을 따라가 보려 한다. 그녀가 왜 그 자리에서 미소를 지었는지, 그 순간 무엇이 그녀를 멈춰 세웠는지 알아가기 위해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된다. 송가인의 미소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시간을 조금 거슬러 올라가야 한다. 이천이십사 년 초 그녀의 팀은 이미 일정이 포화 상태였고 한 해를 안전하게 마무리하기 위해서라도 더 이상의 확장은 무리라는 결론을 내리고 있었다.
하지만 송가인은 홀로 다른 길을 바라보고 있었다. 내부 회의에서 여러 번 반대 의견이 제기되었음에도 그녀는 투어 규모를 두 배로 늘리고 앨범에는 새로운 라이브 버전을 추가하며 회사 지분까지 늘리는 과감한 결정을 연이어 내렸다. 주변에서는 무모하다 말했고 몇몇은 일정과 체력의 한계를 언급하며 설득하려 했지만 그녀는 흔들리지 않았다. 그때 그녀의 목소리는 나지막했지만 단단했고 지금이 아니면 안 된다는 믿음이 담겨 있었다. 눈앞의 수고를 넘어서 먼 미래를 바라보는 사람만이 지을 수 있는 표정이었다. 새로운 투어는 시작부터 만만치 않았다. 전국을 오가며 공연장을 채우는 일은 언제나 큰 도전이었고 특히 확장된 규모는 팀 전체에 부담을 안겼다. 하지만 시간은 예상과 다른 길을 열었다. 투어가 십 회차를 넘기고 십오 회차에 이르렀을 때 상황은 급격히 달라지기 시작했다. 예매가 열리는 즉시 표가 동이 나고 추가 공연 요청이 쇄도했다. 공연장에서 판매되는 굿즈는 연일 매진을 기록했고 오래된 곡들이 다시 음원 차트에 이름을 올렸다. 광고 문의도 폭발적으로 증가하며 팀 전략 담당자는 여러 차례 수치를 재확인하느라 진땀을 흘렸다. 누가 봐도 비정상적인 상승 곡선이었다. 그러나 그 안에는 우연이 아닌 치열한 준비가 있었다. 송가인은 새벽에 홀로 리허설실을 찾아 목을 풀고 세트 구성을 점검했으며 촬영장에서조차 다음 공연이 동선을 머릿속으로 조정했다. 팀원들이 지쳐있을 때도 그녀는 끝까지 일정표를 붙잡고 있었다. 공연 하나가 관객 수천 명의 시간을 책임지는 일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았기 때문이다. 연말이 다가오자 모든 수치가 하나둘 모이기 시작했다. 공연 매출과 음원 로열티, 굿즈 판매, 광고 계약, 출연료 등 한 해의 흔적이 데이터로 정리되어 회사 내부 회의실 책상 위에 쌓였다. 가장 많은 긴장감을 불러일으킨 것은 전체 실적을 종합한 최종 보고서였다. 이 보고서를 바탕으로 국세청에 제출될 자료가 작성되었고 바로 그 과정이 그날의 장면으로 이어졌다. 팀원들은 보고서가 완성되기까지 며칠 동안 거의 밤을 새우다시피 작업했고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여러 부서를 오가며 수치들을 재검토했다. 그만큼 올해의 실적은 복잡했고 예상보다 훨씬 컸다. 누군가는 이 수치가 오류일지도 모른다며 다시 계산했고 또 누군가는 이대로라면 여러 기록을 바꾸게 될지도 모른다고 중얼거렸다. 최종 보고서는 그렇게 태어났다. 아침 햇살이 가만히 쏟아져 내리던 회의실에서 송가인은 보고서를 받아들고 처음부터 천천히 페이지를 넘겼다. 팀원들은 그녀의 손끝만 바라보았다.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작은 숨소리가 새어나왔고 누구도 먼저 말을 꺼낼 수 없었다.
목에 걸린 압박감은 소리로 표현하기 어려울 만큼 묵직했다. 특히 보고서의 마지막 페이지에 가까워질수록 모두의 시선은 점점 굳어갔다. 송가인이 페이지를 넘기는 손길이 멈추고 그녀가 짧은 호흡을 내쉬는 순간 방 안은 얼어붙었다. 마지막 장에는 단 하나의 숫자만이 적혀 있었다. 바로 그해 그녀가 납부해야 할 예상 세금이었다. 한 해 동안의 모든 선택과 움직임이 단숨에 압축되어 적힌 무게 있는 숫자였다. 팀원 한 명이 숨을 삼켰고 또 다른 이는 떨리는 손으로 펜을 내려놓았다. 하지만 그 순간 방에 울려 퍼진 소리는 의외의 것이었다. 축하도 아니었고 탄식도 아니었다. 송가인이 아주 미세하게 짓는 미소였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반응이었다. 팀원들은 혼란스러웠고 몇몇은 눈을 크게 뜬 채 그녀의 얼굴을 응시했다. 하지만 그 미소는 오만함도 자랑도 아닌 이상한 결의에 가까웠다. 서류를 바라보는 그녀의 눈빛에는 자신이 걸어온 길이 틀리지 않았다는 묵묵한 확신이 담겨 있었다. 그때 문득 휴대전화 벨소리가 울렸다. 대표가 급히 자리를 박차고 나가 전화를 받았다. 짧은 통화가 끝난 뒤 그녀는 서둘러 회의실로 돌아와 문을 닫고 팀을 바라보았다. 표정은 이미 상황의 크기를 말해주고 있었다. 그리고 한마디를 조용히 남겼다. 국세청에서 최종 확인이 왔다고 했다. 송가인은 올해 대한민국 트롯 가수 중 가장 많은 세금을 납부한 사람이라는 사실이 공식 확인된 것이었다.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회의실은 다시 정적에 잠겼다. 누군가는 머리를 감싸 쥐었고 또 다른 이는 가볍게 웃으며 믿기지 않는다고 중얼거렸다. 그때 대표의 노트북으로 한 통의 이메일이 도착했다. 국세청 담당자가 보낸 자료였다. 대표는 노트북을 회의실 중앙으로 돌려 팀이 볼 수 있도록 화면을 펼친 뒤 파일을 열었다. 숫자는 즉시 화면 한가운데 또렷한 형태로 떠올랐다. 아무도 숨을 내쉬지 못했다. 그 숫자는 단순히 크다를 넘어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규모였고 올해 전체 예술 분야에서도 손에 꼽히는 수치였다. 팀원들은 서로를 바라보다가 고개를 숙였고 잠시 후 송가인에게 시선이 모였다. 그녀는 화면을 오래 바라보다가 조용히 말했다. 생각보다 많이 벌었구나. 그 말은 단순한 감탄이 아니었다. 책임에 대한 자각이 담긴 말이었다. 그녀의 표정은 차분했고 흔들림이 없었다. 바로 이어 대표는 또 다른 문제를 꺼냈다. 이 숫자를 공개해야 하느냐는 문제였다. 공개하면 조용한 파장은 크게 흔들릴 것이고 비공개하면 오해를 살 수 있었다. 방안의 논쟁은 길어졌다. 어느 누구도 쉽게 답을 내릴 수 없었다. 하지만 송가인은 오래 고민하지 않았다. 그녀는 고개를 들고 차분하게 말했다. 나는 숨기지 않겠다. 선택의 무게를 받아들이겠다는 말이었다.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회의실에 작은 울림이 퍼졌고 팀원들은 한동안 입을 열지 못했다.
각자의 눈빛에는 안도와 걱정이 동시에 스쳤고 이 결정이 앞으로 어떤 파장을 가져올지 모두 알고 있었다. 그날 이후 상황은 빠르게 전개되었다. 발표 준비가 시작되었고 보도자료가 정리되었으며 공식 입장이 조심스럽게 다듬어졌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송가인의 말이었다. 언론과 대중은 그녀의 반응을 가장 궁금해했고 팀은 단 한 문장도 허투루 쓸 수 없었다. 그렇게 며칠 뒤 아침 아홉 시 정각 여러 언론사가 일제히 송가인의 연간 세금 납부액을 보도했다. 몇 분 지나지 않아 그녀의 이름은 주요 포털 검색어 상위권을 차지했고 대중은 놀랍다는 반응을 쏟아냈다. 팬들은 자랑스럽다는 메시지를 보냈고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책임감과 용기에 감동했다. 일부는 과도한 금액에 놀랐고 해석의 차이로 갑론을박이 시작되었지만 전체적인 분위기는 긍정적이었다. 그녀가 살아온 방식이 무엇을 증명하는지 많은 이들이 스스로 이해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날 밤 송가인이 선택한 곳은 사람들의 환호가 있는 무대가 아니었다. 대신 조용한 연습실이었다. 어둠이 내려앉은 건물 안에서 그녀는 연습실 문을 열고 불을 켜고 홀로 의자에 앉아 기타를 무릎에 올렸다. 손가락 끝이 현을 스칠 때 낮고 부드러운 울림이 공간을 채웠다. 그녀는 한동안 말이 없었고 연습실 창문 밖으로 번지는 도시의 불빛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아주 조용히 혼잣말을 했다. 사실 조금 두렵다. 하지만 여기까지 왔으니까 괜찮다. 목소리는 낮았지만 담담했고 이미 마음을 정리한 사람의 고요함이 담겨 있었다. 이 순간만큼은 그녀가 화려한 무대 위의 가수가 아니라 한 사람의 인간으로 존재하는 장면처럼 느껴졌다. 그 조용한 한마디가 오히려 어떤 역대 기록보다도 강하게 남았다. 모든 사람은 결과만 본다. 하지만 누군가는 그 결과를 온몸으로 견디며 하루하루를 버텨야 한다. 송가인은 그 길을 묵묵히 걸어왔다. 선택의 부담과 여론의 시선, 그리고 그 모든 무게를 스스로 감당하려는 마음이 결국 그녀의 미소로 이어졌다. 회의실에서 마지막 보고서를 펼쳐들고 아주 작은 미소를 지었던 그 순간은 단순한 기쁨이 아니라 긴 시간 자신을 붙들어온 책임의 결이었다. 그리고 그 진실은 오직 가까이에서 지켜본 사람들만이 이해할 수 있었다. 그녀의 미소 뒤에는 숫자로 표현될 수 없는 서사가 있었고 그것은 한 해 동안 과묵하게 쌓아 올린 길의 흔적이었다. 우리는 지금 그 흔적을 따라가며 한 사람의 길을 다시 바라보고 있다. 단지 기록을 세운 가수가 아니라 책임을 선택한 사람의 이야기로. 그날 밤 연습실에서 흘러나오던 낮은 기타 소리는 끝내 잦아들었지만 그 순간의 감정은 오래 머물렀다. 송가인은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며 그날 하루에 쏟아진 모든 시선과 무게를 천천히 내려놓았다.
아침에 회의실에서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던 긴장과 국세청의 확인 소식이 전해졌을 때 충격, 그리고 스스로 선택한 공개라는 결단까지 하루는 파도처럼 밀려와 그녀를 흔들었지만 결국 고요한 밤의 끝에서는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묵묵히 받아들이는 담담한 평온함만이 남아있었다. 누구라도 그 자리에 있었다면 느꼈을 것이다. 그녀의 미소는 단순한 반응이 아니라 매우 긴 시간 동안 스스로와 싸워야 했던 한 해를 건너온 사람만이 지을 수 있는 미소였다는 사실을. 결국 숫자는 숫자일 뿐이다. 그러나 그 숫자에 이르기까지의 선택과 하루하루에 담긴 책임은 결코 단순하지 않았다. 대중이 알아보지 못했던 시간들이 있었고 카메라가 꺼진 뒤에도 무대를 준비하던 새벽이 있었으며 마음이 흔들려도 다시 리허설실 문을 열던 날들이 있었다. 그래서 그녀가 마지막 보고서를 읽고 잠시 머뭇거리다 곧이어 미소를 지었던 그 장면은 기록 이상의 의미를 품는다. 그 미소는 자신이 걸어온 길이 틀리지 않았다는 작은 확인이자 더 큰 책임으로 나아가겠다는 선언이었다. 그리고 그 순간 방 안에서 누구보다도 울컥한 사람들은 오랜 시간 그녀 옆에서 같은 시간을 견뎌온 이들이었다. 그들이 본 것은 화려한 무대의 주인공이 아니라 끝까지 흔들리지 않으려 애썼던 사람의 진짜 얼굴이었다. 다음 날 아침 수많은 기사와 댓글이 올라오고 사람들은 놀라움과 응원을 동시에 쏟아냈다. 하지만 대중의 반응을 떠나 그날 연습실에서 홀로 기타를 울리며 내뱉은 한마디가 더 오래 남는다. 사실 조금 두렵다. 하지만 여기까지 왔으니 괜찮다. 그 조용한 목소리에는 책임을 받아들이는 사람만이 지닐 수 있는 단단함과 스스로의 한계를 넘어서려 했던 지난 시간의 무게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그녀는 기록을 세운 가수이기 전에 꾸준히 길을 걸어온 사람이었고 누구보다 성실하게 자신의 이름을 만들어온 예술가였다. 그래서 우리는 묻게 된다. 사람을 끝까지 지탱하는 힘은 과연 무엇일까? 눈부신 무대의 환호일까 아니면 조용한 연습실에서 혼자 마주하는 마음일까? 송가인의 이야기는 그 답을 쉽게 내리지 않는다. 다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있다. 숫자가 만드는 기록보다 더 깊고 더 단단한 무언가가 그녀를 이 자리까지 이끌어왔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 진심은 오늘 이 이야기를 들은 우리에게도 잔잔한 울림으로 남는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무대가 꺼지고 불빛이 사라진 뒤 예술가를 지탱하는 마지막 힘은 과연 무엇일까? 더 많은 이야기를 듣고 싶다면 트롯뉴스룸에서 함께 걸어가길 바란다.